네, 네 번째 세트 돌개바람에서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저그 신노열 선수.
삼성카드 로로,
네, 신노열 선수 지금 이 대 일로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세트 따내게 되면 파이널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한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프로토스 원이삭 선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파팅,
네, 원이삭 선수 저력 있는 선수거든요. 다시 한번 따라붙어야 됩니다. 네, 박대만 해설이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저희가 또 경기 시작 전에 맵 전적을 딱 살펴봤을 때 돌개바람에서의 전적이 일단 원이삭 선수가 좋지 않았었고, 그리고 신노열 선수는 좋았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원이삭 선수는 최대한 좀 어, 앞선 경기들에서 승점을 따내고 네, 좀 유리한 상태에서 돌개바람 여차하면 지더라도 최종전을 간다. 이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였는데 전적상으로 상대는 또 괜찮은데 나는 좋지 않다.
네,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이겨야 되는 네, 조금 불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가로에 위치해 있는 어, 양 선수고요. 자, 원이삭 선수가 먼저 어, 서칭을 성공을 합니다.
네, 첫 정찰에 성, 어, 성공하다 보니까 분위기는 좋죠.
오, 아, 캐나다에서 반갑습니다. 프로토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프로토스 빵 쳐버려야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조금 최근에 국내에서는 프로토스가 프로리그에서는 조금 기세가 괜찮긴 한데 개인리그에서는 프로토스가 좀 올라가지 못하면서 이번 시즌도 결승 진출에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그렇게 미워하시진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그 언어 유희라고 하는데 프로토스 킥토스.
네.
네, 굉장히 멋진 치어풀 문구였습니다. 자, 앞마당을 어느 정도 견제를 해줬고, 자, 신, 어, 신노열 선수 이제 앞마당을 확보해 가고 있습니다. 자, 어, 앞마당 쪽에서 심시티를 보여주고 있는 원이삭 선수입니다.
네. 음, 일단 돌개바람은 다른 전장에 비해서는 이제 앞마당 확장도 언덕 위에 이제 어, 배치되어 있고, 그래서 입구를 막는 심시티도 상당히 편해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원이삭 선수가 이제 경기를 어, 이기던 지던 이 세트, 삼 세트에서 항상 그 인공제서의 위치 때문에 경기의 그 분위기가 몇 차례 변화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런 것은 이번 경기에서는 좀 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신노열 선수는 이번 세트를 위닝 세트로 마무리 짓고 싶어 할 텐데, 자, 일단은 뭐 초반에 극단적인 전략보다는 후반에 운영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정찰도 대군주와 감시군주로 꼼꼼하게 해주는 신노열 선수다 보니까, 예, 체제에서 그렇게 앞서 나갈 수 있었던 환경을 잘 만들어냈었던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원이삭 선수도 본진 쪽에서 가스 채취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자, 이번에 인공제어소가 약간은 안쪽으로 예쁘게 지어지네요.
네, 이 전장은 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시티를 할 때, 네, 입구 쪽 역언덕 이제 내려가는 쪽으로 조금 붙여서 건물들을 지어주면 되기 때문에 어, 괜찮은 심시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이제 중립보급고가 있을 때는 심시티가 더 편하긴 했어요. 네, 대충 지어서 그냥 아예 막아버려도 그거 깨고 나가면 되니까. 네, 괜찮았는데 이게 이제 ladder 버전으로 돌개바람이 넘어오면서 그 입구에 있었던 그, 그 중립보급고가 사라지면서 약간 뭐 난이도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다른 전장에 그 비해서는 평지에 비해서는 괜찮은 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꾼 정찰을 통해서 제이멀티의 유무를 파악을 했고, 그러면서 우주관문까지 올려주고 있는 원이삭 선수. 자, 원이삭이 본인의 어떤 그런 혼을 실을 러쉬를 보여줄 수 있을지 일단은 우주관문이 선택이 됩니다.
오, 어, 빠른 가스를 생각해주고 있는데 불사조 이후에 네, 바로 이제 거신을 준비할 수도 있겠고요.
네.
이 경기와 비슷한 패턴으로 흘러나가고 있는 것 같죠. 네, 불사조를 모아주면서 로봇공학 시설도 빠르게 지은 다음에 정찰과 수비 병력을 동시에 생산을 하면서 제이멀티를 가져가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고, 돌개바람은 좀 제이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이 심한 전장이죠.
네.
네.
네, 저그가 저글링 바퀴로 몰아쳐도 어, 굉장히 그런 견제에 탁월하게 작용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기본 병력을 보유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
네.
네.
앞마당 융화소 완성되고 가스 수급 좀 초반부터 욕심내는 것을 알자마자 일벌레를 무지막지하게 눌러주는 거 괜찮죠. 네. 어찌됐든 간에 프로토스가 어, 견제 병력은 이제 확보할 수는 있어도 찌르는 플레이는 못합니다. 한마디로 차원 관문 유닛을 소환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네, 그거 믿고 일벌레 잔뜩 준비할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불사조가 한 기 나와서 대군주를 가는 경로에서 잡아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관문까지 추가로 늘어나고 있는 원이삭 선수. 두 번째 불사조도 본진 쪽으로 바로 날아가려고 하다가 방향을 틀고, 네, 본진 쪽에
어...
야, 이번에도 보네요.
<laughs>
하하하.
야, 어떻게 틈을 잘 찾아서 정보 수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감에 의지하는 것과 눈으로 확인하는 것은 뭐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저거 맞춰나가기 편한 부분이 있는 것이고 로봇공학 시설을 이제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게 저 관문이 단순하게 찌르기 관문인지 수비형 관문인지만 판단을 잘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포자 촉수까지 부화장당 두 개씩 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불사조 이후에 공일업 광전사 사 차관 이 정도의 정보를 캐치를 했기 때문에 그걸 막을 수 있는 저글링 바퀴를 생산하다 보면은 그게 뭐 아예 쓸모없는 유닛이 돼버리냐, 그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게 생산한 병력으로 상대방의 제이멀티도 공략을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원이삭 선수가 열두 시 지역으로 연결체를 가져가 주는 것이 아니라 세 시 지역으로 가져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어할 때는 이쪽이 더 좋습니다.
아우. 네. 심시티가 어, 먼저 이루어지는 거 좋죠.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을 때 저렇게 연결체 수정탑 관문을 끼면서 네.
그 광자포를 안전하게 배치를 해주면은 어지간한 광, 어, 저글링 돌리기에도 네, 자신의 확장을 쉽게 지켜낼 수 있는 겁니다.
네, 신노열 선수는 바퀴가 찍히죠. 그러면서 발사공격 업그레이드, 신경제 구성까지. 또 저글링의 발업까지 거의 뭐 비슷한 타이밍에 완성이 되겠네요. 다 먼저 빠르게 되겠습니다.
네. 어, 이번 경기는 좀 제법 원이삭 선수의 바람대로 좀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어, 결국 히드라리스크를 이제 준비하도록 강요하는 데 성공했고, 네, 그에 비해 프로토스는 거신이 아주 빠릅니다.
네.
이것은 결국 어, 이 세트에서 나름대로 조금 불사조 체제에 맞서서, 불사조 이후에 거신 체제에 맞서서 별신산지에서 울트라리스크 빠른 체제를 선택했었던 그 신노열 선수가 그 경기를 패하다 보니까 네, 같은 빌드를 쓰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히드라리스크 동굴을 건설할 수, 어, 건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자, 바퀴가 찍히자마자 나오자마자 상대방 본진 쪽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신노열. 자, 불사조 두 기는 계속 계속 견제.
어, 근데 불사조가 조금 생각보다 일찍 떨어져가지고 히드라리스크 체제를 네, 뭐 그냥 네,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타이밍 한번 찔러보는데요. 자, 역장.
네, 이거 무리죠.
자, 이번엔 앞마당 쪽 갑니다.
뭐 네, 뭔가 하나 건져보려고 왔죠. 어차피 프로토스도 역장 때문에 병력이 조금 네, 이동이 좋지 않으니까 그걸, 네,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네. 자, 재련소. 오, 자, 역장까지 깔끔하게 빈틈없이 쳐졌습니다.
역장, 야, 좋아요. 네.
네, 근데 역장도 잘 빼내고 있습니다. 이거 재련소라도 하나 파괴시키는 성과 거두게 된다면은,
재련소.
그래서
야, 신노열 선수 이득 많이 봅니다.
네.
네, 다시 한 번 더 일단 업그레이드 타이밍 어, 늦췄고요.
자, 재련소까지
야,
인공제어소.
파괴 이후에 인공제어소까지
인공제어소까지.
어, 이건 심시티가 뭐 문제 있는 것도 아닌데, 아, 이걸 집요하게 잘 놀, 어, 늘, 물고 늘어지는 것 같습니다.
두 개까지 건져냈고, 원이삭 선수는 인공제어소 깨지겠다라는 생각에 미리 또 지어줬습니다. 뒤쪽에.
네, 로봇공학 시설에서 이제 나오는 유닛이 거신이 아니라 불멸자를 그냥 한 기 더 빠르게 생산을 했었더라면은 아마 더 효과적인 수비가 나왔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은 저글링 내주고 상대방의 주요 건물들을 파괴시키는 성과를 거두다 보니까 게다가 업그레이드도 차단을 했단 말이죠.
네. 네, 게다가 뮤탈로의 체제 전환도 가능해서 인공제어소와 제, 어, 재련소를 끊어준 것이 이게 상당히 아플 수가 있는 것 있겠습니다.
네.
그 재련소도 복구가 안 돼서 네, 추가 광자포나 혹은 어, 뭐 이제 공격력 이 단계 업그레이드 이런 것을 지금 해주기 어렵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한 번의 러쉬로 얻는 이득들이 꽤 있었어요. 신노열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일단 역장.
네.
어, 이거 정신없이 파고 드는데요.
네.
어, 그리고 파수기를 다수 소환하도록 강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저글링 바퀴를 여기저기를 동시에 치다 보니까 다, 다, 자연스럽게 이제 파수기를 많이 소환했고요. 저렇게 파수기를 소환한 만큼 네, 기사랑 기록 보관소 이런 걸 준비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이제부터 뮤탈리스크 쇼타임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뮤탈리스크로 체제 변환이 완료가 됐어요.
자, 이게 동선만 괜찮으면, 양 선수의 확장의 배치만 괜찮으면은 뮤탈이 함부로 자신의 기지로 날아오지 못하도록 네, 조금 페이크성 공격을 할 수가 있긴 있는데, 네, 당장 그러기에는 거리가 꽤 네, 멉니다.
네, 본진 쪽으로 바로 향하는데요. 자, 추적자가 일단 대기. 추가 병력까지 소환됩니다.
어, 그냥 싸우죠, 신노열 선수.
네.
어, 근데 이건, 이건 좀 무리예요. 뮤탈이 쌓여야 이게 강한 유닛이지, 네, 처음부터 나오자마자 깜, 나름대로 깜짝 뮤탈리스크라고 소모전하게 되면은 네, 오히려 프로토스가 광자포 몇 개 짓고 그냥 공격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우주 관문을 두 개째까지 늘려주고 있는 원이삭 선수고, 광자포도 구석구석 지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건 only 뮤탈리스크라고 판단을 했던지 원이삭 선수가 지금 광자포를 많이 늘려주고 있고, 네, 불사조를 확실히 이제 모아줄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 전에 좀 위기 상황이 많이 나올 것 같단 말이죠.
네.
네, 그리고 프로토스가 틀어박혀서 수비만 하고 있는 걸 알다 보니까 신노열 선수도 여섯 시에 몰래 멀티, 이 판단도 진짜 좋아 보이고요.
야.
네, 오늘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후반으로 이끌어 나갈수록 원이삭 선수가 신노열 선수의 추가 멀티의 견제를 하진 않았었거든요.
어. 네.
네, 몰래 멀티 판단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여기서 신노열 선수도 조심해야 할 것은 네, 아직까지 유효타가 완벽하게 들어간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네, 뮤탈리스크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네, 어느 정도 막았다 판단이 드는 순간에 바로 역습 올 수 있다는 점 생각해야 되고, 반대로 원이삭 선수는 지금 재련소가 파괴된 이후에 업그레이드 취소된 것을 지금 아직도 또 모르고 있거든요.
네.
네, 이전 경기처럼 병력 구성은 나름대로 되었는데 업 차이가 극심하게 벌어지면서 피했던 그, 어, 이전 경기를 생각하면서 네, 인공제어소와 재련소는 네, 끊임없이 신경 써주면서 업그레이드를 돌려줘야 됩니다.
네. 자, 점막은 일단 중앙 쪽까지, 센터 쪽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 자, 여섯 시 지역의 몰래 멀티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꾼들이 가로질러서 일하러 가고 있어요.
<laughs>
네, 화, 어, 파수기로 환상불사조를 조금 만들어서 맵 곳곳에 퍼뜨려 놓는다면은 확인을 할 수는 있겠지만, 워낙 이게 시종일관 신노열 선수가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오우.
그렇죠.
네.
네, 정찰을 할 수 있는 여유를 찾기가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네. 아, 진짜 뭐 할만하니까 견제가 또 들어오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재련소 두 개를 건설해서 네, 이제부터는 업그레이드를 동시에 두 개씩 이제 따라가 주는 것이 괜찮아 보이고, 이, 이런 시간이 또 오래 지속되다 버리면이, 어, 되면은 업 차이 때문에 이거 프로토스한테 밀리거든요.
네. 어. 야, 이거, 자, 음이온파가 연구가 아직 안 됐는데 그대로 싸움을 걸다가 일단 몇 개 잃었어요.
네. 그리고 추적자도 아직 그 공일업에서 멈춘 상태라 네, 생각보다 약하는 점, 아, 약하다는 점을 네, 원이삭 선수도 잊지 말아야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적의 병력은 이백이 다 찼고 프로토스는 아직 백칠십오 유지하고 있어요.
네, 재련소가 한번 파괴당했던 게 진짜 뼈아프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재련소에서 이제 지상병력 업그레이드가 돌아가지 않고 있단 말이죠.
어허. 자,
이제 돌아가네요. 네.
네.
일업에서 멈춰 있었죠.
진짜 공이업 한번 하기 힘든 것 같고, 어, 근데 재련소가 또 똑같은 위치라서 네, 이건 이제 일부러 조금 미끼로 던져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네. 야.
자, 일단 결국 연결체 취소.
자, 이제부터 믿을 것은 불사조의 긴 사거리예요.
네. 자, 연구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대로 싸워주는데, 자, 이렇게 붙어서 싸우면 안
어,
오, 세 기!
되죠.
야, 세 기 한꺼번에 녹았어요.
아, 네. 이게 어, 처음부터 집정관 고위사 체제였으면 뭐 한두 개를 잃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남아있는 애들이 대박을 만들면 되는 것인데 불사조는 아주 정직한 유닛들이에요. 네, 유닛의 수만큼 공격력을 발휘한다는, 어, 발휘한다는 점을 생각해서 네, 조금 불사조가 잡히지 않고 쌓이도록 신경 써줘야 됩니다.
네. 자, 추가 멀티까지 확보 준비하고 있는 원이삭 선수. 자, 센터 쪽까지 멀티를 어, 하기 위해서 시선 한번 끌어주고 있고요.
네, 근데 언제라도 뮤탈리스크가 도착하기만 한다면 열두 시는 그냥 일 점 사로 파괴를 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네.
여섯 시 몰래 확장을 네, 지금 프로토스가 모른다는 점이 상당히 큰데 이게 팔 가스와 십 가스는 체감상 상당히 크고, 어, 큰 것이고 아, 게다가 팔 가스인 것도 제대로 모르고 있고요. 어, 지금 원이삭 선수는 아예 네, 저그가 얼마나 먹는 거, 어, 먹던지 신경, 쓰, 어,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내가 최대한 버티면서 이백, 이백 대 이백 물량을 갖추는 것만 네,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원이삭 선수도 일단 공고하게 방어 태세를 갖추기 위해서 광자포 많이 지어주고 있고, 자, 이제 업그레이드도 쭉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광자포 한 번에 여러 개 건설해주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네, 경기 더 길게 갈 생각이면은 네, 지금이라도 재련소 더 짓고 네, 업그레이드 순식간에 따라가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자, 타락기와 뮤탈의 조합, 그리고 아래쪽에 저글링도 있고요.
네.
어, 역습 타이밍 왔어요.
어, 가시촉수 공사는 그렇게 많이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거신도 네 개나 지금까지 잡히지 않고 잘 모여, 모여 있습니다.
네. 야, 이거 엘리전을 선택을 합니까?
아, 이거 엘리전도 어려워요. 지금 미리 지어놓은 광자포도 많고 프로토스의 지금 확장 지역이 아주 여기저기 널, 어, 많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엘리전은 프로토스가 좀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엘리전을 선택을 합니다. 신노열 선수.
네, 이거 뮤탈만 떨어뜨려도 네, 저그의 우회 병력은 많이 줄어듭니다.
네.
네, 그런데 변수가 있다면 그 뮤탈리스크가 계속해서 쌓여나갈 수 있으면 신노열 선수가 엘리전에서 좀 압도적으로 보이거든요. 자, 이거 중기탑만 여섯 시 쪽에 지어주고.
어, 고민하면 안 돼요. 네, 원이삭 선수 지금 고민하면서 살짝 병력이 어, 중간에 멈춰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네, 고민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 뮤탈이 스물두 기가 한꺼번에 찍힙니다.
어, 관측선 잃게 되는 것도 좋지 않고요.
자, 앞점멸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부화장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원이삭 선수.
자, 알 까야죠. 알, 알 까야죠. 저거 다 뮤탈이에요.
자, 알을 까야 되는데, 알이 까야 되는데, 알이 까여서 나옵니다.
죽어라! 어, 죽어라!
야!
어.
와.
자, 부화가 돼서 나왔어요. 부화가 돼서 나왔습니다.
네, 뮤탈의 수를 줄여야 이게 엘리전이 가능합니다.
네. 자, 뮤탈 수는 오히려 더 늘어난 상태고요.
스물여덟 기? 어, 이게 기사나 기록 보관소로 미리 건설해줬으면 가스를 많기 때문에 몰래 광자포와 집정관을 준비해줬을 때는 엘리전이 괜찮은데 어, 이게 불사조 체제를 고집한 것이 네, 아직까지는 양 선수에게 큰 변수입니다.
네. 네. 자, 자원 채취 현황은 지금 원이삭 선수가 훨씬 더 좋은 상태긴 하지만, 자, 뮤탈리스크가 많이 쌓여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나가 있는 프로토스의 주력 병력 한번 잡아먹을 수 있을 만큼의 뮤탈리스크가 쌓여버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 여섯 시.
아, 이거 네, 아홉 시 몰랐던 게 좀 크네요.
네, 이 확장은 이제 감으로 알고 있는 거죠. 당연히 있겠거니 하고 보내는 불멸자인데, 이 불멸자로 부화장이라도 파괴해줘야 네, 업차이 좀 밀리고 있다라는 것에 네, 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여섯, 여섯 시는 일단 봤고요.
네, 타이밍 싸움인데. 아, 일단 불멸자 제거.
야, 그, 어, 오.
화의 근원이었어요. 이곳 여섯 시.
그렇죠. 네, 뭐 지금까지 꽤 많은 자원을 수급한 지역이기도 합니다만 지금이라도 파괴해주면 괜찮습니다. 어쨌거나 프로토스도 저그와 맞싸워서 질만한 병력 규, 어, 규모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업차이만 쫓아갈 만큼 시간만 확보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섯 시 내주고 본진 쪽 가는 선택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중앙 쪽으로 병력을 집중시키고 있어요. 양 선수.
네.
네, 프로토스도 앞마당 자원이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다지 뭐 부유한 상황은 아닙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가스가 남고 광물이 부족할 때는 고위기사를 활용해주면은 네, 좀 더 효과적으로 전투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네.
네, 감염충이 한 번 나와서 신노열 선수가 다 잡혀버렸었는데 한 번 더 감염충을 뽑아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사실 감염충 한두 개만 등장하면은 불사조가 이렇게 막 센터 쪽으로 동행무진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프로토스 원이삭 선수에게 업그레이드를 조금 더 해주면 좋겠네요. 네, 좀 자원이 아깝다 싶으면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은 수왕패 지원을 받는 추적자들이 뮤탈과 힘싸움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어, 그리고 이제 확실히 이제 가스가 많기 때문에 기사단 기록 뻗어 활용해주면서 고위사 그리고 집정관을 활용해주면 좋고요.
네. 아, 다시 한번 상대방의 앞마당을 노려봅니다.
네, 이건 이제 엘리전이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광자포를 꽤 많이 건설하고 나온 것이라서 할 때면 해봐요.
네. 와, 상당히 많습니다.
와봐.
이게 거의 한 스무 개 가까이 되거든요.
네, 아니 엘리전 하고 싶으면 해라. 네, 뭐 대신 아홉 세 시로 와라. 그거 어 그건 거죠.
저한테 하시는 말씀 아니시죠?
네.
자, 일단 어, 파괴시켰습니다, 부화장. 자, 그리고 기사 기록 보관소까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스가 남으면은 이렇게 집정관도 만들고 고위기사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것이다.
그렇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그리고 광자포만으로는 좀 불안불안합니다. 그래도 뮤탈리스크가 쌓이게 되면은 어, 순간 폭발적인 화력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근데 그 다수의 광자포 옆에 고위기사 한 두세 개 정도 있으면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는 확실히 뮤탈리스크로 뚫을 수가 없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엘리전은 원이삭 선수에게는 환영이죠.
네. 그렇죠.
반길만한 일입니다.
특히 이제 세시 확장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에게 아주 천하의 요새인 것이 광자포도 많기, 많은데다가 이제 고위사와 집정관의 엄호까지 받기 시작하면은 이쪽 자원은 또 남아있습니다.
와. 네.
한마디로 프로토스는 한시와 뭐 앞마당 확장 다 파괴되더라도 세 시만 지키면은 새 출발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원이삭 선수가 확실히 뒷문 단속을 잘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활개치고 외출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 있는 거예요.
네, 싸우려면 아무래도 상대방이 고위기사나 집정관이 나오기 전에 그냥 한번 덮쳐서 승부를 봤어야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근데 그 타이밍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아, 지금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거 뮤탈 잘, 어, 잘 됐으면 이거 지금 싸워도 되겠는데요?
그냥 싸워줍니다. 그냥 싸워줍니다.
네.
거신 떨구고.
어, 여기서 이제 진짜 감염충만 있으면 싸웠을 때 저부터 필승을 조금 네, 장담할 수 있는데 수왕패의 지원만 네, 조금 어, 무서울 수 있습니다.
네. 자, 공삼 방 일업의 뮤탈리스크예요.
자, 업그레이드에 우위가 있습니다. 분명히.
네.
네, 일곱 시를 내주면은 신노열 선수 미래가 좀 어둡죠.
네. 어, 그리고 불사조 이러면 안 됩니다. 지금 지상병력이 적은 것은 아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공, 뭐, 공삼업 막 방위업 이런 애들은 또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 불사조를 잃게 되면은, 뭐, 프로토스의 지상병력이 오히려 뮤탈에게 밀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자, 컨트롤을 해준다고 해주고 있는데 일단은 한 기, 두 기 계속 격추가 되고 있는 불사조.
네. 불사조도 수왕패 지원을 받고 싸워야 그 힘싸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은 아웃파이팅밖에 네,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어, 미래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일곱 시가 파괴가 됐어요. 자, 자원 채취가 되는 곳이 없거든요.
어, 프로토스도 이제 세 시 확장만 있다라는 점.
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원 수급 현황이 힘들어지고 있는 양 선수.
네.
네, 여섯 시 부화장 한번 깨주고 그 다음에 아랫지역으로 멀티를 이어나가기 시작하면은 원이삭 선수가 그냥 수비만 하고 있어도 지지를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프로토스의 병력 나누어져 있을 때 허리 끊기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어, 나눠져 있을 때, 네, 이거 갖추지 않고 싸우면 프로토스가 밀립니다.
그냥 덮칩니까? 자, 이 전투에서 이기면 승리를 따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업이 안 됐어요.
네. 거신다 떨궜고.
그냥 싸우죠.
어, 자, 고위기사나 집정관 아무거나.
지금 수왕패 없어요. 수왕패 없어요.
이야, 저그가, 저그가 물량으로 밀어낼 수 있습니까?
뮤탈 파워!
이야, 불사조 컨트롤 그냥 무시하고 그냥 때려줍니다.
그렇죠. 지금 업그레이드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네, 다른 유닛들의 지원이 완벽히 없으면 프로토스가 밀리는 구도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프로토스의 병력들이 서서히 서서히 지워지고 있어요.
어,
자, 예, 너무 낙관한 것 같은데요. 원이삭 선수가 사실 기사단 기록보관소가 완성된 지는 한참이 지났습니다.
네.
네, 이거 집정관 왜 동원을 안 한 거죠?
또 그리고 자원이 지금 끝났습니다.
네. 여기 쓸모 없어요, 광자포.
오, 이렇게 하면 연결체를 못 찍고 릴레이 채취하면서 몰래 몰래 이제 뭐 고위사 더 치-, 저, 추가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에 비해 신노열 선수는 다시 또 확장이 복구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 선수가 서로 뮤탈리스크의 화력을 어느 정도 무시를 했어요.
네.
그렇죠.
네, 사실 신노열 선수는 한참 전에 좀 달려들어서 자신의 부화장을 지킬 수 있는 순간이 있었고, 원이삭 선수는 뮤탈리스크 그냥 이길 줄 알고 고위기사를 동반을 안 했었단 말이죠.
네. 사실 또 이런 것도 있었죠. 그러니까 신노열 선수가 딱 두려워했던 것은 업은 내가 잘 되긴 했는데 어, 프로토스도 모든 병력이 수왕패 지원을 받고 싸우면 내가 밀릴 수 있다는 생각으로 좀 조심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어, 원이삭 선수는 파수기 부대들이 좀 따로 편성이 되면서 수왕패 지원이 오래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네, 순식간에 파수기가 끊기면서 교전이 시작되었죠.
네.
네, 그 차이가 상당히 컸던 것 같고요. 아, 경기가 네, 조금 묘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그래도 다 먹지 않고 남겨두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야금야금 먹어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얼마 되진 않습니다.
그렇죠.
네, 뮤탈리스크가 이제 주력 병력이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를 뽑아내기 위한 그런 뭐 충분한 자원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프로토스는 릴레이 채취만 하더라도 네, 가스가 육백이기 때문에 고위기사 네 기는 더 생산할 수 있는, 네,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집정관과 고위사만 더 확보하면은 원이삭 선수의 상황이 더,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상대방이 마흔두 개나 되기 때문에 네, 리-, 어, 뭐 이제 좀 릴레이 채취 간다라고 해도 이제 뭐 광물이 또 모일 수 있는 거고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두 번째, 세 번째 그냥 녹아버렸거든요, 뮤탈리스크.
그렇죠.
자, 일단 집정관까지 합류가 된 프로토스의 병력이기 때문에 신노열 선수도 이제 산개를 하면서 그냥 싸워줍니다.
오, 산개? 싸우겠다는 생각이에요. 산개.
산개하면서
네, 뮤탈 산개 컨트롤이 아직 제대로 안 됐습니다.
많긴 합니다, 뮤탈리스크가.
아, 이번에 어, 집정관 잡고
아니, 고위기사!
집정관!
폭풍이 좀 늦었어요.
아, 다 잡아냅니다.
아, 네.
와, 이렇게 되면 또 애매해집니다.
어, 고위기사가 따로 다녀서.
그렇죠. 자, 그래도 최대한 빨리 붙고 자원이 있습니다. 지금 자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고위사와 집정관 다시 네, 본진 지역에서 준비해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또 저그의 압도적인 승리다 이렇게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릴레이 자원 수급은 프로토스가 좀 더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저그는 지금 남아있는 광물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기 곧 끝나고요.
네. 야, 진짜 이게 얼마입니까? 이거 다 합쳐서.
아, 진짜 이게 가시촉수나 포자촉수였다면은 좀 들어서 <laughs> 옮겨주고 싶습니다.
네.
벙커에 회수를 했겠고요.
그렇습니다. 광자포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관상용으로 어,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별명이 꽃받친 겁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지금 꽃밭에 있습니다. 자, 불사조 내기 아직까지 끝까지 살아남으면서 어, 뮤탈리스크가 전투를 벌여주고 있고, 야, 이게 진짜
아, 저걸리, 저걸로, 네, 릴레이 자원 수급 이걸 끊겠다는 의도죠.
네, 그러나 도착했을 때는 집정관 두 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업그레이드가 집정관이 공이요. 이거 저글링이 만약에 삼삼 풀업이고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분비선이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으면 한 열 대 끼로 한번 싸움을 걸만한데, 네, 적어도 역시 지상병력은 업이 잘 안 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 연결체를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원이삭. 자, 반면에 신노열 선수는 아직까지 부화장 펼쳐져 있는 곳이 없거든요. 앞마당 말고 없습니다.
어, 이거 한기 빼고는 릴레이 채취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타락기 다섯 개가 네, 빨리 네, 엄호해줘야 되겠고요.
네.
네, 시간은 원이삭 선수의 편이고요. 시간 계속해서 지나게 되면은 자원 채취하고 또 집정관이나 고위기사를 보유할 수 있는 것은 원이삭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반면에 신노열 선수는 더 이상 물량이 늘어날 수 없는, 네, 그런 시점이 온 것 같고요.
그렇죠. 저 연결체가 돌아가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네, 일단 지금 신노열 선수가 해야 할 것은 저 불사조를 모두 떨어뜨리고요. 그런 다음에 뮤탈리스크는 집정관과 사이닉 폭풍을 교묘하게 피해 다니면서 네, 빠른 체력 회복 있고 어, 광물 뒤쪽에서 끊임없이 견제를 해줘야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아, 여길 완전히 입구 쪽을 단단히 경호해주는 경호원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어, 집정관과 싸우겠다는 생각인가요?
그런데 폭풍 떨어지고요.
업차이 삼 개 컨트롤.
야, 집정관!
자, 어, 타락! 설마!
자, 한 기!
아, 그냥 이기나요?
뮤탈! 뮤탈이!
그냥?
뮤탈이!
이야, 이걸 이겼어요!
야하하!
집정관을 잡아냅니다, 뮤탈리스크!
우와, 말도 안 되는데요, 이건!
이야, 산개 컨트롤러 신노열 선수가!
자, 빨리! 네, 자원수가 빨리 해서 추가 병력 눌러야 됩니다.
아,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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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꾼들!
아, 뭐 없습니까, 원이삭!
아, 뭐 끌어와야 돼요. 광자포라도 들어와야 되는데.
급하게 추적자 세 기!
어, 근데 업이 안 된 추적자예요. 싸우면 안 됩니다, 이게.
자, 뮤탈리스크가 일단 점사, 점사, 점사로, 어,
자,
어, 컨트롤.
컨트롤!
네, 그래도 이것만
컨트롤
이야!
잡아내면, 이것만 잡아내면
산개!
불사조,
괜찮거든요.
불사조까지!
불사조! 타락귀 피하고 최대한 뮤탈만 전멸, 전멸!
타락, 타락!
전멸, 전멸!
전멸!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살아야 돼요!
앞전멸! 적어도 추가 병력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타락, 타락, 타락 걸렸고.
아, 추적자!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희망!
사 대일, 사 대일!
마지막 희망!
네, 연결체, 연결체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아!
네.
병력 어떻게든 아, 눌러야 돼요.
마지막 광물로 저글링 여덟 개 생산했습니다.
네, 추적자 최대한 이걸로 버텨. 이걸로 시간 끌고 추가 병력 나와야 돼요.
짜냈어요, 짜냈어요.
아.
모든 것을 짜냈는데 안 됩니다. 남아있는 병력이 없어요.
네, 이거 광물만 수급하면 저 뮤탈만 상대하면은 결국 광전사 소환하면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어, 저글링들도.
아, 그래, 추적자 두 개.
네, 광전사도 지금 와야 됩니다. 뮤탈리스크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추적자만 뽑아주고 있는데 저글링이 도착하거든요.
그렇죠, 추적자. 가스. 네, 가스 수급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추적자 이러면 안 돼요. 추적자 이러면 안 돼요.
덮칩니다! 전멸, 전멸, 전멸!
광전사 빨리. 자, 탐사정이 버틸 때, 아, 뮤탈.
아.
뮤탈이 살아남습니다, 뮤탈이!
아, 가스가 없어요.
아.
결국 이쪽은 저그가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지지.
지지! 신노열 결국엔 승리를 가져가면서 오전 삼선승제 삼 승 이뤄냈습니다.
네, 경기 시작한 지 사십 분 정도, 예, 그 정도 가량이 흘렀는데, 야, 마지막에 프로토스의 호는 뭐 추적자 세 기, 저그의 호는 뮤탈리스크 한 여섯 기, 예, 이렇게 싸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이런 상황이 되기 전에 사실은 이제 원이삭 선수가 너무 상황을 낙관적으로 봤었기 때문에 고위기사나 어떤 집정관을 빠르게 이제 동반을 했으면은, 자신의 병력에 합류를 시켰으면은 이 경기는 어, 신노열 선수가 이기기에는 좀 어렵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경기였었는데 너무 낙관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원이삭 선수에게도 충분한 기회가 있었거든요.
네, 어, 확실히 이제 조금 위기의 순간에도 세 시에 다수의 광자포를 건설해주면서 엘리전에 돌입했을 때 취한 이득은 원이삭 선수가 제법 괜찮았습니다. 다만 끝까지 발목을 잡았던 것은 업그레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에 프로토스의 병력이 재련소 견제를 받지 않고 조금이라도 어, 업그레이드가 잘 되었으면은 그 여섯 시 쪽에서 조금 기습 공격을 받았을 때도 어느 정도 더 잘 버티면서 예, 조금 더 많은 병력이 남을 수 있었는데 그게 좀 어려웠고요.
네.
그 이후에도 결국 예, 그 뮤탈리스크의 업이 잘 되다 보니까 아, 천하의 집장관이라고 해도 타락 스킬을 이제 바, 받게 된 이후에는 예, 눈에 보이는 이제 업 차이 이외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데미지 차이가 또 누적되지 않습니까?
네.
아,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신노열 선수의 그 업 잘 된 뮤탈리스크에 예, 결국 지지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순위 결정전에서는 신노열 선수가 원이삭 선수를 잡아내면서 아, 파이널 티켓을 손에 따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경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황강호 선수와 최지성 선수의 경기. 이 경기는 저희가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We can sing right along with the thunder. We can be who we wanna be. And we'll never have to worry or wonder. The only thing we gotta believe is that we'll live while